회원들을 일 년에 한 번씩 전시를 했잖아요. 그게 급여전인데 그때 교통사고 나 전에 룸에서 만든 어, 메트로 미술관이라고 어, 경북인데 아주 유명한 명동이 정말 어, 황폐화 이상의 아주 처참하게 지금 어, 쓰러져 있는 상태예요.
예, 예, 예,
어, 실제로 가 보셨는지 모르지만 저는 여기에서 계속 매일매일 돌아보기 때문에 볼 때마다 야, 이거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, 살려낼 수 있을까, 많은 그 고민도 하고, 어, 이전부터 사실은 명동이 변해야 된다, 바꿔야 된다 생각을 하고 명동 국제 아트 페스티벌을 에, 오픈을 하게 됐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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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